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새로운 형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주목을 했던 뉴스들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전망도 하고 해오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빠진 뉴스 중 또 제가 주목을 끌었던 또는 자동차 산업 변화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 뉴스를 한번 정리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해 보고자 하겠, 합니다. 일단 제가 가장 먼저 지금 꼽았던 것은 현대자동차가 국내 최대 규모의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건데, 피피에이라고 하는데 Power Purpose Purchase Agreement인데, 이게 사실은 크게 봐서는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가 이제 대세가 돼 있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에 따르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동차 회사가 필요에 의해서 이런 형태의 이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 상반기 기준으로 유럽은 재생에너지 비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섰고요. 독일이 육십 퍼센트, 이때 영국이 육십육 퍼센트, 이탈리아 육십 퍼센트, 예, 예, 이 원전이 핵발전이 많은 프랑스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빠른 속도로 대부분 올라갔고, 중국이 이십이, 삼십이 퍼센트, 미국도 이천이십일 년 이십 퍼센트에서 올 상반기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섰습니다. 이 속도도 빠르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가 다 알이백이라고 하는 국제적인 어떤 화-, 아젠다에 의해서 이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이백은 재생에너지를 생산한 전기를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할 경우에 그것만이 수출할 수 있다는 그런 큰 틀의 그 세계적인 합의인데요. 이것이 한국에서는 거꾸로 가고 있죠. 알이백을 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현대차가 어떤 식으로 이 대응책을 마련할 것인가라는 논란이 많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 생산시설 해외로 옮기는 것이 우선이죠. 그렇게 해왔죠. 그런데 그것으로 부족하다 해서 지금 국내에서 현대건설하고 에스케이, 이엔에스, 지에스이엔알, 엔라이튼 이런 회사들하고 이 대규모 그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것은 이제 일정 기간 동안 고정된 가격으로 재생에너지 구매하는 방식인데, 어쨌든 이것은 재생에너지 생산하는 업종이나 그걸 사용하는 업종이나 모두가 다 도움이 되는 그런 형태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 이게 이렇게밖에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 저는 안타깝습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이 혜택을 제공하면서 재생에너지를 지금 그 독려하고 있고, 빠른 속도로 그 속, 이 재생에너지 전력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이 상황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대차가 이런 정책을 내놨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두 번째로 꼽았던 것은 제가 최근에 예, 사이버, 어, 테슬라의 사이버캡이라고 했던 로보택시에 관한 뉴스를 여러 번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 뉴스를 전해드린 것은 웨이모가 자율주행 서비스 주당 십오만 회 돌파했다는 뉴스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월 달에 오만 회밖에 안 됐고요. 팔월 달에 십만 회 했었는데 시월 달에 십오만 대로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미국 전역으로 펼쳐진 거 아니고요. 미국에서 로보택시가 운행되고 있는 도시는 피닉스하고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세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스틴하고 그 다른 도시로 지금 넓-, 넓혀갈 거라고, 애틀란타하고 넓혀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건 또 시간이 필요하고 두고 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이 웨이모는 로보택시 사업을 뉴욕이라 이런 복잡한 도시로 확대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다 아시겠지만은 워싱턴, 뉴욕 이런 데는 정말 심각하죠. 저, 그, 저도 그 뉴욕 가서 놀랐었는데 빵빵거리는 것은 한국하고 비슷하고요. 상당히 시끄러운 도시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해소하겠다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쨌든 이것은 뭘 의미하냐. 소비자들이 적어도 그것을 경험해본 지역의 소비자들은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런 그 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중국의 샤오미가 에스유 세븐 울트라라는 그런 프로토타입 모델을 가지고 독일 뉘르부르크링에서 사 도 자 랩 타임 신기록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거 말고도 중국의 업체들은 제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일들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무섭다고 밖에, 밖에 표현할 수 없는데, 말씀드렸듯이 샤오미는 이천십 년에 사-, 성립됐고 이천이십일 년에 자동차 생산하겠다 선언했고 이천, 그 삼 년만 이천이십사 년에 삼월 달에 에스유 세븐이라는 차를 출시를 했죠. 뭐 거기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이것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독일의 뉘르부르크링이라는 서키트가 있죠. 거기에서 랩 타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게 칠 분 이내로 들어가는 건데 지금 칠 분 이내로 들어간 자동차가 아마 지금까지 열다섯 개 모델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세그먼트별로 나누어서 기록을 측정하기 때문에 이런 지금 신기록을 달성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샤오미 에스유 세븐 울트라는 제로백이 십일 점 구 초, 이 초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기차인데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속도에 대해서 사실은 그 반대합니다. 최고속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이라고 그러는데 전기차가 이런 속도가 필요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오미가 이런 것을 하는 것은 우리가 자동차의 성능을 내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뭐 샤오미도 그렇고 샤오펑도 그렇고 중국의 스타트업들은, 전기차 회사들은 주로 중국, 독일이나 일본, 미국, 한국의 엔지니어를 데려다가 차를 만든다는 것을 공공연하게 강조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정도의 기록을 낸다는 것이 상당히 저는 놀랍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지금 이 뉘르부르크링 부근에 이, 이 주행 테스트를 위한 별도의 센터를 설치해서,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게 꽤 오래되어 왔습니다. 그 옛날에 캐딜락의 씨티에스를 이천십 년인가에 발표할 때 이 차는 독일에서 개발됐다는 걸 강조하기도 했고, 이 도요타도 닛산도 이 뉘르부르크링은 상당히 크게 부상하면서 그들의 자동차 개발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샤오미가 자동차 생산한 지 몇 달 되지 않은 회사가 이걸 한다. 놀랍습니다. 샤오미는 초창기에 그 판매 대수 연간 십만 대, 올해 십만 대 판매를 그 목표로 했다고 했는데 두 달 동안 판매 대수를 발표하다가 그동안 판매를, 판매 대수 기록을 발표하는데 시월 달에 이만 대를 처음으로 돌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판매가 십이만 대로 늘어날 것이다 하고 주장을 했고, 또 더불어서 공장의 가동도 지금은 이 교대로 하고 있는데 삼 교대로 늘릴 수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이 공장을 준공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로 제가 주목한 것은 볼보의 이엑스 나인티, 볼보의 플래그십 전기차죠. 타임지가 선정한 자동차 부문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발명품으로 선정된 게 있습니다. 운전자 이해 시스템입니다. 이게 이제 볼보가 오래전부터 이야기했는데 차 안에 카, 이 각종 센서, 카메라를 포함해서 센서를 설치해서 운전자의 상태를 감시하고 감지하고 파악을 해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많은 자동차에서 이와 관련 연구를 하고 있는데 볼보가 이번에 상을 받은 것은 운전자가 졸음을, 졸고 있다, 자고 있다고 판단했을 경우에는 차를 갓길로 안전하게 세워서 그 형-, 상태를, 에, 다른 쪽으로 아, 에, 알려서 통보를 해서 그 다음 조치 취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인데, 아마 어쩌면 이 시스템들은 뭐 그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뭐 머지않아 다른 자동차에서 빨리 등, 이 채용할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어쨌든 자율주행차가 이슈가 되면서 이와 관련한 기술들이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볼보가 역시 안전을 중시하는 브랜드답게 상당히 앞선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중국의 이유 전기차 추가 관세 찬성국에게 대규모 투자 중단을 지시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전까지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고려, 저, 검토해라 했던 내용이 지시로 바뀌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 유럽연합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기존 십 퍼센트 관세에서 적게는 칠 점 팔 퍼센트, 많게는 삼십오 점 삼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게 시월 삼십일부터 적용되기 시작했고 앞으로 오 년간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유럽 내 중국산 전기차 관세 조치에 독일 경제계에 대해서는 기후 목표를 역행한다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그 유럽연합의 전기차 추가 관세에 대해서는 유럽 내에서 열 개국이 찬성했고 독일을 비롯해서 프랑스, 이태리 포함해서는 다섯 개국이 반대했고 뭐 슬로바키아 등 열두 개국 기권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 중국 이 정부에서 미, 유럽이 중국산 차를 반대한다면 우리도 그러면 유럽에 투자를 하지 않겠다는 쪽으로 맞불 작전을 펴는 것이죠. 사실은 이에 대해서 저는 지금도 여러 가지 가-, 일관되게 중국의 제로섬 게임에 대해서 과연 당할 재간이 있는 지역, 나라가 어디 있느냐는 주장을 합니다. 중국의 옳고 그름에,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되죠. 옳고 그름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런, 그러나 지금 곰곰이 따져보면 이렇게 된 시작이 트럼프 시대의 보호무역, 보호무역주의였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탄소 중립을 달성하고 기후재앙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보호무역으로 안 된다. 공급망을 원활하게 해서 모든 가능한 방법을 동원해야 되는데 보호무역제는 그걸 막는다라는 것 때문에 반대하는데, 저도 사실은 이후에 중국산 전기차 추가 관세에 대해서 반대하는 개인적인 입장이었습니다만은 뭐 그건 개인적인 입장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대응이 앞으로 유럽에 또 어떤 조치를 불러올지 주목을 끕니다. 지금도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또 여섯 번째는 포드가 미국 미시간주 로즈 이브이 센터의 전기 트럭 생산을 연말까지 일시적으로 중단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육일까지라고 발표했는데, 이 포드는 포드 블루하고 포드 E라고 있습니다. 포드 블루는 내연기관차를 하는 거고, 그 내연기관차 하이브리드하고, 포드 E는 배터리 전기차 분야의 사업인데 칠 분기, 포드 E가 칠 분기 연속 영업 손실을 냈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형차 위주 전략을 지금 소형차로 전기차 수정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일단은 재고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 전기 트럭 생산을 중단합니다. 포드는 대표적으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라는 배터리 전기차, 또 머스탱 마하 이, 이게 대표적인 포드를 상징하는 배터리 전기차인데, 사실은 그게 초창기에 주목을 끄는 것에 비해서는 최근에 판매가 그렇게 늘지 않고 있는 것이 지금 상당히 그 포드를 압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드의 짐 팔리가 이미 말했듯이 소형 전기차를 생산하지 않고 대형만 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북미 브랜드로밖에 남을 수 없다라는 말을 했죠. 그것이 이제 하나씩 시행이 돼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역시 수익성 때문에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일곱 번째는 도요타가 일본의 통신 대기업 엔티티하고 모빌리티 에이아이 공동 개발하고 했다는 것입니다. 목표는 사고 제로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엔티티의 차세대 통신 플랫폼 아이오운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방대한 주행 데이터를 수집해서 인공지능이 위험 상황을 학습하도록 하고, 이를 차량 내 소프트웨어와 결합해서 도시 지역 및 교차로에서 위험을 예측하고 사고 예방을 한다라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 지금 이제 스마트화가 되고 자율주행차가 이슈가 되면서 여러 가지 사고에 대한 다양한 문제가 등장하는데, 더불어서 그것이 자동차 회사들이 그것이 자동차 회사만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통신 기업들하고도 지금 같이 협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자동차 회사들, 자동차라는 플랫폼에 뛰어드는 것들이 배터리만이 아니고, 배터리 회사만이 아니고, 아이티 기업만이 아니고, 소프트웨어 회사만이 아니고 통신 기업까지 포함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현대자동차가 케이티하고 뭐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 등 뭐 이제 다양한 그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요타만의 문제가 아닌데, 어쨌든 이런 이슈가 있다는 점에서 이것을 한번 뉴스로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지 모빌리티가 체리자동차하고, 어, 플랫폼을 공유하기로 했다는 그런 계약 체결이 있었습니다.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체리자동차하고 공동으로 이에스지 협약식에 케이지 모빌리티의 곽재선 회장이 참여하면서 그 뉴스가 된 내용인데, 이것은 사실은 제가 뭐 몇 차례 강조했고 또 체리자동차 칼럼에서 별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세계는 이렇게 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것이 현대든 도요타든 폭스바겐이든 지엠이든 이제는 관계가 없습니다. 과거에는 저 다 그 대기업들은 적어도 규모의 경제를 갖췄다고 하는 그런 자동차 회사들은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해왔었는데 지금 그게 불가능해졌다는 것을 모든 자동차 회사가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케이지 모빌리티는 독자적으로 차체 플랫폼 물론이고 이 플랫폼, 전기전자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여러 가지 지금 세계적으로 흐름에 봤듯이 그것들을 시스템을 파는 회사들의 제품을 갖다가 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같은 차가 되지 않냐는 오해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뭐 제가 최근에 타는 차를 별도의 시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리자동차 그룹의 로터스 브랜드의 그 엘레트라는 전기차를 시승했고요. 또 같은 지리자동차 그룹의 폴스타 포를 시승했는데 두 차는 같은 지리자동차 그룹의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 두 차가 보여주는 성격은 전혀 다릅니다. 주행성도 다르지만은 그 인터페이스, 제가 가장 강조하는 인터페이스에 나타나는 그래픽이 다르고요. 그 인터페이스의 디스플레이 창에 나타나는 제어 방식도 완전히 다릅니다. 기술적인 우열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자동차를 그런 기술을 가져다가 어떻게 개발하느냐는 그 제품 책임자들, 피엠이라고 그러죠. 프로덕트 매니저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들의 습성에 따라 엔지니어들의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케이지 모빌리티가 체리 자동차하고 발빠르게 이 플랫폼 공유와 플랫폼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은 체리 모빌리티, 케이지 모빌리티에게는 어쩌면 새로운 어떤 계기를 맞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다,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을 뉴스로 꼽아봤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